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사람이 꼭 알아야 될 것은 영적인 실상과 물질적인 실상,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에게만 보아도 물질의 실상, 우리 육체가 있죠. 또 두 번째로는 이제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이 육체를 떠날 나 자신, 나 자신은 영적인 실상, 영적인 존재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보이는 이 몸을 위해서는 물질적인 것의 도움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태양의 빛이 필요하고요. 또 음식, 식물이 필요하고요. 또 환경이 필요하지요. 그것은 이 몸을 위하여서 필요한 것이죠. 나 자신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존재는 영적인 것의 도움을 받아야만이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물이 아니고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물질 세계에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태양의 빛이 필요합니다. 빛이 없으면은 어두움이 덮을 수밖에 없지요. 빛이 있으면은 어두움이 물러가고요. 빛이 없으면은 어두움이 지배합니다. 그 법칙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빛이 있어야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고 모든 생명체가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빛이 없으면은 어둠이 다 지배를 하기 때문에 죽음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존재인 나 자신에게도 영적인 생명의 빛이 있어야 내가 건강하게 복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빛이 없으면은 어둠이 덮어버려서 그는 불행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빛의 영적인 빛, 빛은 하나님이 바로 빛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말씀하셨죠. 내가 빛이다 그랬어요. 예, 하나님이 생명의 빛이세요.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빛이 나를 보살피고 있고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어두움이 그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둠이 지배하면은 거기는 살 수가 없죠. 죽음밖에 없어요. 그러면 영적인 세계의 죽음은 죄를 말합니다. 죄. 죄가 있는 것은 죽음밖에 없어요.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고통과 미움과 분노와 절망과 이러한 것들이 일어나는 것이 전부 다 나를 죽이는 영적인 질병이에요. 영적인 질병. 그것은 전부 다 어두움으로 인해서 일어나리고 어두움 속에서 서식하고요. 어두움에서 우리를 죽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두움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수가 있는데, 어두움을 물리치는 것은 빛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이 빛이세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어두움에서 그만큼 벗어납니다. 생각이 복잡하고 무겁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악한 생각으로 인하여서 찔림받고 그거 전부 다 어두움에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영적인 질병이에요. 영적인 고통이에요. 통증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항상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어두움으로부터 그만큼 해방받습니다. 이 세상의 삶이 좋아서 하나님하고 서서히 멀어지면은 어두움이 덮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어둠이에요. 예, 자동적으로 어둠이에요. 하나님을 멀리하면 그만큼 어두움에 시달림 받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그만큼 어둠에서 해방받습니다. 법칙입니다, 여러분. 빛은 살리는 것이고요. 어둠은 죽이는 일입니다. 죄는 우리를 죽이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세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다. 우리가 알아야 되죠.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 처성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저들 외국인들에게 잡혀서 많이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런 어려움에 있을 때에 자동적으로 우리는 죄의 성품에서는 무엇이 나옵니까? 두려움이 일어나고 불안이 일어나고 또 나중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해서 왔는데 이렇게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그러한 죄에서 오는 생각이 일어나요. 그것은 전부 다 죄에서 나오는, 어두움에서 나오는, 죄에서. 죄에서 나오는 거예요. 죄는 나를 죽이는 거예요. 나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불행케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죄를 즐기죠. 그것은 마약입니다. 마약. 마약하는 사람 그게 좋아서 하죠. 그거 진 정말 좋은 것입니까? 복입니까? 아니요. 그를 멸망케 하는 즐거움이에요. 예. 그게 중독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것이 좋고 그 중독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고통은 벗어날 수 없어요. 내 마음에 그러한 나를 죽이는 생각들이 발생할 때 그거 쫓아내야 되잖아. 치료를 해야 되잖아. 거기에서 건짐을 받아야 되잖아. 그러한 질병에서 건강하게 회복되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 내가 해야 되죠. 지금 본문에 보면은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어요. 그 발은 착고에 이렇게 매여 있었어요. 몸은 많이 맞아서 고통스럽습니다. 외국에서 당했으니 속절없이 거기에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죄의 성품, 우리 인간의 마음에서는 불안과 두려움이 막 일어나죠. 두 가지에서 벗어나야 돼요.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죄의 생각, 죄의 생각은 전부 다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나를 살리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근심을 좋아하는 거, 여러분 그것은 악성 종양입니다. 나 죽이는 거예요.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그 전부 다 나를 죽이는 무서운 독소입니다. 그거 사랑하지 마세요. 그러한 질병을 치료하고 그러한 질병이 나에게서 떠나기 위해서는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이 본문에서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하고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하나님이 누구세요? 빛이세요. 빛으로 가까이 가는 것. 빛으로 가까이 가는 것. 빛으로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찬송하는 것입니다. 빛을 가까이 가야 내 안에 일어나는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이 악성 생각, 독, 독성의 생각들이 물러갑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반드시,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구원이에요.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시지만 내가 주님을 바라보지 아니하면은 내가 빛을 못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이 세상에 오셨다고 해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구원받았나요? 아니죠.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구원받았어요. 오늘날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님은 오셨어요. 오신 주님을 영접하고 오신 주님과 함께하고 오신 주님을 바라보고 오신 주님을 바라볼 때, 오신 주님께 가까이 할 때 구원이 일어나는 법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계시는데 걱정, 근심으로 가면은 그게 어떻게 어둠으로 가는데 어떻게 어둠이 도망갑니까? 빛으로 나와야 어둠이 도망가지요. 죄악된 생각이 도망가지요. 지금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했다 그랬어요. 무엇입니까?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빛이 되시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가까이 가야 내가 구원받잖아요. 이 두려움에서, 이 불안에서, 이 절망에서. 우리 성도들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꼭 하셔야 돼요. 이것이 평소에 훈련되지 아니하면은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하나님 쳐다보지도 않고 어려움만 바라보고 그것 바라보고 그 걱정하고 근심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면은 그 어둠이 도망갑니까? 아니죠. 어둠이 더 짙어지죠. 어둠이 더 짙어지면 나는 더 고통스러워요. 더 고통해요. 더 무서운 영적 질병에 빠지는 거예요. 그것이 평소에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훈련을 하셔야 돼요. 평소에 주님에게로 가야 돼요. 언제? 그럴 때에. 지하 감옥에, 캄캄한 곳에, 두려운 곳에, 거기서 어떻게 될 줄도 전혀 가능성이 없는 불안한 가운데서 자기 마음에 일어나는 죄악된 생각, 그 생각이 나에게서 물러가야 되는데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세요. 그래 하면은 내 마음에 일어나는 죄악된 생각이 물러갑니다. 두 번째로 그가 기도하고 찬송하였더니 그, 그 일로 인해서 지진이 일어났다 그랬어요. 갑자기 왜 지진이 일어나요? 하나님이 그 공간에 역사하셨다는 것이죠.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심지어는 발을 묶고 있는 착고가 풀리고 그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누가 하셨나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 지하 감옥에 들어가서 불안에 빠지고 근심에 빠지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가운데 빠졌다면 이런 일이 일어났겠어요? 안 일어나지요. 여전히 어두움이 지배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캄캄한 어두움을, 어두움이 지배하여서 그 죽음의 고통에서 시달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구원받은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은 항상 계세요. 내가 주님께로 가야 오늘날 구원받습니다. 내가 주님께로 가야, 빛을 가까이 가야 나에게 일어나고 환경에 일어나요. 안타까운 것은 주님은 계시는데 주님에게 가까이 가지 않아요. 주님에게 가까이 가지 않는다는 말은 그만큼 빛을 가까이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늘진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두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고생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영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빛이었다 그랬어요. 흑암에 앉은 백성, 하나님이 없는 사람에게는 영적으로는 흑암, 어두움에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 하나님 없다고 그러죠? 하나님이 없어서 없다고 하는 것이 아니죠. 저들 눈에는 안 보이니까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왜 안 보일까요? 어두움에 있으니까 안 보이죠. 어둠에 있으면 앞이 보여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자기 앞에 영원한 멸망이 있는데도 그것도 보이지 않아요. 자기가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는데도 그것도 보이지 않아요. 왜? 어둠에 있으니까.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빛이었다. 하나님을 찾을 때 빛, 빛이 있는 곳으로 가야 빛이 비침을 받는 거예요. 빛을 받아야 내가 벗어나는 것입니다. 빛을 받아야 어두움이 덮고 있는 것에서 내가 이 길로 가면은 멸망밖에 없구나 알아지게 되고, 저 길로 가면은 내가 구원받겠구나 알아지는 것이죠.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가야 보이는 것이에요. 어둠에 있는데 무엇이 보입니까? 성도 여러분, 늘 빛과 함께 있어야 돼요. 성경 지식은 가지고 있는데 빛이 되시는 하나님이 없어요. 그러면 어둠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주님부터 먼저 챙기시고 주님과 함께 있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빛과 함께 있어야 어두움, 어두움으로부터 내가 자유받잖아요. 그것이 주님의 평강 안에서 사는 비결입니다. 주님은 영적인 빛이십니다. 생명의 빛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근심이 가득 차고 악한 생각이 가득 차고 욕심이 가득 차는 곳에 거기에는 무엇이 서식합니까? 여러분을 괴롭히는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과 분노와 이러한 것들이 서식합니다. 빛이 없는 곳에는 그러한 벌레들이, 그러한 질병들이 서식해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주님을 모셔야 여러분 그러한 데서 해방받고 주님을 모셔야 주님의 능력을 받아서 생명을 누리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 거저 사는 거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빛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의 빛이라 그랬죠? 빛을 멀리하면 어둠밖에 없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실 때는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보호를 받아서 나라가 태평했어요. 빛이 지켜주니까 어둠이 못 왔잖아요. 그 주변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을 못했어요. 하나님이 막아주시니까 빛이 있는데 어둠이 어떻게 와요? 그런데 솔로몬이 나중에 배가 부르니까 하나님하고 점점 멀어지죠. 이방 여인, 자기 안에 일어나는 욕심대로 이방 여인을 데리고 와서 살고요. 이방 신상을 가지고 오고요. 무엇입니까? 하나님하고 멀어지는 거죠. 하나님하고 멀어지니까 열왕기상 십일 장 읽어보세요. 이곳 저곳에서 솔로몬을 대적하는 대적들이 마구 일어나요? 마구 일어나요? 이제까지 솔로몬이 잘해서 평안했나요? 아니죠. 빛이 보호해 주니까 어둠이 못 들어온 것이죠. 그런데 솔로몬 자체가 빛을 멀리 떠나니까 어둠이 그를 지배해버리죠. 그래서 솔로몬의 그 인생의 마지막 부분에는 불행하게 살았어요. 어두움에 가서 살았죠. 빛을 떠났어요, 그가. 여러분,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꼭 빛을 가까이 하세요. 그래야 삽니다. 빛을 받아야 왕성하게 살아가고 빛을 받아야 어두움에서 해방받습니다. 이 세상은 어두움의 땅이에요. 죄악이 가득한 곳입니다. 이러한 곳에서 하나님하고 조금만 멀어져도 어둠이 나를 덮어버립니다. 어둠을 덮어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마음이 편치를 못해요. 마음이 불안하고 짜증스럽고 공포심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의 나를 죽이는 죄악된 생각들이 마구 일어나요. 그거 전부 다 어둠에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죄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증상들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해서 살도록 항상 노력하셔요. 빛을 품고 살아가도록. 빛과 함께 이 죄악된 세상에서 빛과 함께 살도록 항상 깨어서 믿음으로 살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